아, 당연히 있죠.
바로 이 바지입니다.
바지요?
네, 이 바지요. 이 바지가 왜 좋냐면 이렇게 때가 끼는 지우개가 반드시 생기는데 이걸 이렇게 문지르는 것보다 이렇게 문지르면 되게 잘 닦여요. 그리고 닦아도 티가 별로 안 납니다.
진짜 네. 티가 하나도 안 나네요.
그래서 저는 이 바지를 굉장히 애용하고 있고 이런 회색 데님 바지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.
바지도 역시 희생을 해야 한다.
그쵸.
미대 입시에는 복장도 중요하다는.
그리고 이게 캔버스 재질인 게 제일 좋긴 해요. 앞치마 재질이 사실 이거랑 비슷하거든요.
재질까지 중요한.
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. 당 떨어질 때 먹는 사탕이고요. 입시를 하다 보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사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
혹시 또 있을까요?
샤프 지우개도 추천을 드리는데요. 하이라이트 같은 거 세밀하게 지울 때 쓰기 굉장히 좋습니다. 완전 얇은 것도 있고 조금 단단한 것도 있고 두 가지 있으면 다 좋고요. 한 가지만 추천한다면 저는 요거, 요거 추천드립니다.